안녕하십니까, 플라워벌꿀입니다. 오늘은 종봉 판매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선 영상에서 이제 벌량이 정확하게 안 나와서 몇몇 분이 이제 건의 주셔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30통이라 다 열어볼 수는 없어도 한 열 몇 통 제가 한번 열어봤거든요. 한번 쭉 한번 보시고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한데 5매벌 반 한 15, 13개에서 15개, 4매벌도 15개, 뭐 하여튼 그 상황인데 4매벌 중에서는 반 이상이 거의 지금 5매벌에 가깝다고 보면 됩니다. 거의 반 이상이 다 넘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요쪽 줄이랑 저 앞쪽 줄, 저 그리고 저쪽 줄까지 자 한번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5매벌에 이만큼 넘어 있습니다. 5매벌에 이만큼 넘어 있고, 두 번째 것도 하나, 둘, 셋, 넷, 다 5매벌에 또 이것도 이만큼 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 둘, 셋, 넷. 이게 4매 1갈인데 이것도 거의 뭐 4매 1갈인데 5매벌. 이건 정수시켜야 되는데 5매벌. 그리고 옆에 것도 자, 하나, 둘. 요거는 4매벌 이제 넘어오네요. 4매벌. 이런 거는 조금 우리 봉장에서는 조금 약한 겁니다. 요거는 하나, 둘, 셋. 5매 1갈인데 이것도 정수시킬 때가 다 됐네요. 자, 요거 다 일괄 판매할 예정인데 보자. 둘, 셋, 넷. 요건 4매인데 이것도 보자. 예, 4매도 이제 넘어오기 시작하네요. 4매짜리. 요거 하나, 둘, 셋, 넷. 요것도 4매인데 4매 1갈인데 많이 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거 하나, 둘, 셋, 넷, 다. 이거 5매벌. 뭐 5매벌은 뭐 안 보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 요 앞쪽에 거 드셔놓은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자, 요거 하나, 둘, 셋, 넷. 4매 1갈이. 뭐 4매 1갈인데 많이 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요것도 4매 1갈이. 4매 1갈인데 거의 뭐 지금 다 5매인데 정소시킬 때가 됐습니다. 이거 나중에 조금 더 있다가 2매 정소시키면 딱 좋을 벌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매 1갈이. 이것도 5매 1갈이 버리고, 옆에 거 옆에 것도 한번 요거는 안 잡혀있냐 보자.
요거는 4매 1갈입니다. 4매 1갈이. 요것도 이제 넘어오네. 요거는. 그러니까 거의 3매벌에, 자, 이제 옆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3매벌이 거의 뭐 반인데 거의 뭐 5매벌로 보셔도 되고, 간간히 뭐 3매벌 이제 넘어오는 거 한 대여섯 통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보세요. 요거는 근데 요것도 앞에 쭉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게 3매벌. 3매 1갈인데 이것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거. 요것도 3매벌인데 이것도 이건 가리장이 안 돼 있네. <laughs> 3매. 제가 일하다가 깜빡했나 봅니다. 3매짜리인데 이것도 많이 넘어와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 이건 5매벌. 5매벌도 많이 넘어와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요거는 4매벌. 요거는 이제 넘어오네. 4매벌. 야, 거의 뭐 4매벌이 간간히 있긴 한데 뭐 벌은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상태도 착봉도 좋고. 이제 하나씩 따로 이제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 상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한 3개 정도 요놈이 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둘, 셋, 넷, 다 오매벌이고. 와, 이것도 오매벌인데 많이 넘어와 있습니다. 사양기 너머로 많이 넘어와 있습니다. 안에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4일 전에 제가 화분떡을 넣어줬는데 얘네들이 화분떡 많이 먹었네. 한 개 반씩 넣어줬는데 화분 감당이 안 됩니다. 지금 뿌리는 거는 소독제입니다. 라이프 자켓. 자, 맨 끝에 갑장이고 이거는 꿀장으로 보여요. 꿀장입니다. 꿀장이고 네 번째 장 한번 보겠습니다. 우야, 보시면 충판 좋습니다. 충판이 4장인 것 같습니다. 요 통.
옆에 것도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이제 태어났네. 태어나고 이제 다시 재산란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이건 다 태어나고 산란 다 찍어놨네. 좋습니다. 벌 좋습니다. 요 덮고 옆에 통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양이 너무 많이 나오네. 요만큼만 넘어 있습니다. 아우씨, 자리가 별로. 볼 때마다 벌을 좀 보세요. 아이고, 답답하다. 자, 옆에 통도 한번 보겠습니다. 옆에 통은 4매 일괄이네. 4매 일괄이. 4매인데 이거 헛집 짓고 이거 이런 거는 집이 모자라다고 이렇게 헛집을 짓고 봅니다. 이런 것도 며칠 뒤에 한꺼번에 두 장씩 증숙시키면 딱 맞을 벌입니다.
저희 공장 거는 거의 평균적입니다. 간혹 가다가 내장 뭐 조금 이제 넘어오는 것들이 있는데 거의 다 뭐 내장 많이 넘어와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제 뭐 5장 해도 무색할 정도로 그런 내장벌이 지금 반 정도 있습니다. 30군 중에 반은 이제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맹가에는 지금 이거는 보자. 이제 산란 찍어놨네. 이제 산란 찍어. 이게 우리 집에서는 뭐 강한 것도 아니고 뭐 약한 것도 아니고 뭐 딱 그렇습니다. 평균적이지. 자, 곰팡이 진짜 좋다. 이런 것들은 이제 거의 다 뭐 제가 가진 벌들 요 앞에 거는 거의 다 뭐 3월, 4월 전에 거의 다 개장 올라갈 벌들. 요거는 터져 나왔네. 터져 나오고 일부 산란 들어가고 한 반 정도 터져 나온 것 같습니다. 앞에 것도 이제 산란장인 것 같고. 요렇게 밀랍을 요렇게 끌어올린 거는 이 소비에 있는 꿀을 얘네들이 파먹으면서 위로 쳐올리면서 안에 산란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 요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거죠. 앞전에 제가 다 대충 첫 번째 장도 산란판 줬습니다. 예. 거의 뭐 저희 공장 뭐 3장, 4장, 충판이 3장에서 4장 사이인 것 같습니다. 보통 3장이고 4장짜리도 간간히 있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바로 옆에 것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자, 몇 장 벌? 이건 5장 벌입니다. 5장 벌. 5장 벌에 엄청 많이 넘어와 있습니다. 계속 헛집을 써. 아, 이거 증수할 때가 됐다는 말이에요. 집이 모자라서 이렇게 덧집을 지는 이렇게 옆에다 달아내는데, 나중에 이거 아이고씨, 혹시 가져가시면은 며칠 더 있다가 한 2장씩 증수시키면은, 보자. 지금 5장이니까 2장 정도 시키면은 <laughs> 8장 금방 됩니다. 다음 파스에 거의 뭐 올라갈 벌들이 많습니다. 넣은 지 이제 4일 됐네. 많이 먹었어. 한 개 반씩 넣어줬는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가장에는 아마도 굴장 제가 넣어놓은 것 같은데, 굴장입니다. 굴장이고, 이 넷째 판부터 산란판이네요. 아, 자, 이제 산란 막 밀고 나간다. 산란. 요거는 다 태어나고 이제 산란 안에 알 다 까놨네. 알 다 까놨네. 4장, 충판 1장에 동판 3장, 요렇게 평균적으로 뭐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까볼까요? 아, 또 이것도 시충판 이제 막 까나오고 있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밀랍이 이렇게 올리는 게 밑에 안에 있는 꿀판을 지금 얘네들이 많이 쳐올리면서 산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안 봐도 뭐 산란 많이 나가 있겠지. 이야, 산란 많이 나갔습니다. 요런 통들이, 요런 통이랑 바로 옆에 내장벌, 요런 게 거의 표준입니다. 저희 공장에. 제가 거의 한 30군 정도 제가 분양하고 싶은데 필요하신 분은 연락 한번 주십시오. 성심성의껏 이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